안녕하십니까. 경영학 박사이면서 손해사정사로 근무 중인 이윤석입니다. 어, 지난 팔월 일일은 손해사정사 시험이 있었죠. 그리고 제가 학원에서 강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험 때까지는 조금 바빴고요. 시험 끝나고 아이들과 함께 바닷가에 좀 다녀왔습니다. 제가 해루질에 요즘에 좀 심취해 있어서 아이들과 어, 물이 빠진 썰물 갯벌에 들어가서 이 어떤 해양 생물들을 채집하는 것을 우리 해루질이라고 하죠. 그래서 뭐 조개도 잡고 개불도 잡았습니다. 잡아서 어, 좀 조금 있다 먹는다는 걸 아껴 먹다 보니까 결국 먹지를 못했는데 뭐 그런 소소한 재미들이 있었죠. 어, 자, 오늘 사례부터 말씀드릴게요. 해루질 얘기하다 보니까 갑자기 제가 그쪽으로 빠질 뻔해서. 예. 자, 오늘 주제는 이 견갑골 골절로 인한 교통사고 합의 사례입니다. 뭐 그간 당연히 합의 사례들이 발생하고 있었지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뭐 경골골절, 뭐 쇄골골절, 상완골 골절과 같이 자주 호발하는 부위가 아니라 견갑골 골절, 뒤에 어깨죽지에 있는 뼈의 골절이죠. 즉 호발하지 않는 교통사고로 자주 발생하지 않는 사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분 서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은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중앙선 침범에 의한 차량과 충격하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통증은 있었지만 견갑골 골절의 특징이 엑스레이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슴에 통증만 호소하고 있다라는 내용 외에는 골절을 의심할 수 있는 소견을 발견하지 못했죠. 그리고 엑스레이상으로도 어떤 특이사항이 보이지 않는다고 봤지만 환자분이 지속적으로 어깨 쪽에 통증을 호소한 결과 이렇게 본스캔을 해보니까 이 색소가 골절된 부위에 침착된 것을 볼 수 있었고, 정밀 검사를 위해서 쓰리디 씨티를 찍어보니까 이렇게 선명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 뼈 자체가 겹쳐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엑스레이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결국 이에 따라서 진단서에 견갑골 골절에 대한 병명이 올라갔고요. 삼십일 일 정도, 약 한 달 정도 입원을 했습니다. 자, 그럼 견갑골 골절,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어, 견갑골 골절이 되면 첫 번째, 어깨가 잘 올라가지 않는 증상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경험칙상 봤을 때에는 쇄골 골절이 발생한 경우보다 어깨의 운동 제한이 더 많이 발생합니다. 이때 말하는 운동 제한은 힘쓰거나 아령을 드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이 여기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깨를 올리고 내리는 거, 이거를 운동 제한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손해배상에서는 이런 어떤 운동, 각도를 가지고 제한이 있을 때 후유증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실질적으로 견갑골 골절 되신 분들 각도 제한 있습니다. 육 개월 지나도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들이 장애 진단 안 해주려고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 견갑골 골절의 특징을 보시면 이 뼈가 얇아요. 다시 한번 보시면 얇죠. 이렇게 봐도 얇다 보니까 요렇게 골절됐을 때 일반 팔, 다리 뼈라면 당연히 플레이트 되고 스크류를 넣을 수 있겠지만 얇은 뼈들은 조그마한 스크류가 들어가도 추가적으로 뼈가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의사 선생님들이 웬만해서 견갑골은 수술을 잘 안 합니다. 수술을 했다? 그건 그만큼 뼈가 추가적으로 깨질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술을 안 하면 뒤쪽에 심각한 손상이 생기기 때문에 극히 제한적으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 금이 간다 하더라도 또 완전히 깨진다 하더라도 웬만해서 수술 안 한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금만 간 정도는 사실 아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술은 안 했습니다. 안 했고, 두 번째 특징 보실게요. 또 수술을 안 하다 보니까 대부분 보험회사에서도 아, 별거 아닌가 보다. 쇄골골절은 웬만한 골절이 되면은 수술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쇄골골절보다 어깨 운동 제한이 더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삼자가 봤을 때는 나일론으로 볼 수밖에 없죠. 그럼 두 번째, 대부분의 의료인분들이 견갑골이 어깨 관절에서 좀 떨어져 있다라고 보다 보니까 뒤쪽에 있으니까요. 어, 운동각도 제한이 있어도 이거는 운동 부족이고 시간이 지나면 좋아진다. 아, 이건 좋아질 거예요. 대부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시간이 지나면 좋아질 거니까 한시장애를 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근데 안 줍니다. 실질적으로 대부분 안 주고요. 제가 소송 사례도 찾아봤는데 어, 실제 소송에서 신체 감정을 해봐도 요즘에는 일 년 또는 이 년 정도의 매우 제한적인 한시적 장애를 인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나마 소송에서 신체감정 비용이라고 하는 비용을 지불하기 때문에 끊어주는 걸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 신체감정마저도 아닌 일반 보험협의에서는 이마저도 인정이 안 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장애를 받는데 굉장한 애로사항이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애는 받았습니다. 사실 견갑골 골절은 제가 좀 많이 해봤는데 실질적으로 제한이 있어요. 육 개월 지나도 있고 일 년 지나도 있어요. 제 기준, 제 사견은 쇄골골절보다는 좀 더 인정을 받아야 되지 않느냐라는 거지만 신체감정 사례에서도 그렇고 의료인분들도 제 사견과는 많이 다르게 판단하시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간에 장애 진단을 받고 진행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저기 알아봐서 장애 진단을 어떻게 받았습니다. 받았고 십팔 퍼센트에 대한 노동력 상실률을 일단 한시 오 년에 준용해서 받았습니다. 당연히 넉넉하게 받았죠. 그리고 협의는 어떻게 받느냐, 소득이 나와야 되겠죠. 먼저 소득을 떼보니까 이분이 대략 구백만 원 정도, 구백오십 정도 일 년에 순소득금액 증명원상 구백오십만 원 확인이 됐습니다. 십이 개월로 나누면 팔십만 원이 채 안 되고, 이렇게 될 경우에는 어, 현재 말하는 일용 근로자 임금, 어, 약관으로 따지면 이백칠십칠만 원이고 소가로 따지면은 삼백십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일용 근로자 임금을 기준으로 어, 협의를 진행했고요. 장애진단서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그 기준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해서 합의는 어느 정도 선에서 끝났느냐면 십팔 퍼센트에서 한시 이 년 정도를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한시 이 년 십팔 퍼센트 정도 했고요. 금액은 대략 한 천삼백, 천사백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거예요. 아, 그럴 바에는 보험회사나 빨리 협의 보는 게 낫지 않나? 장애까지 안 끊고. 근데 장애를 안 끊고 제가 처음에 이제 보험회사 측에 전화, 전화가 와가지고 얘기를 했을 때, 어, 보험회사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장애로 처리를 했으면 좋겠는데 장애에 대한 소견을 한번 검토해 보시죠 라고 하면 장애 진단서 갖다 주세요. 그러면 검토해 볼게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는 자기네들이 검토할 테니까 그럼 의무기록 다 주시겠어요? 근데 두 번째는 너무 위험하죠. 넘겼더니 장애가 없다는데요. 이럴 수도 있고, 첫 번째는 그러면 장애 진단서 끊어서 들어갈게요 라고 했는데 막상 장애 끊을 때가 굉장히 제한적이고 비협조적이라는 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 장애를 끊어가지고 진행을 하는 게 유리하고 그게 원칙이지만 장애를 받는 일 자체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음, 이 일을 하고 있는 저도 여기저기 협의를 해서 진행이 됐던 사례였으니까요. 물론 옛날보다 조금 더 빡빡해진 것도 있습니다. 견갑골골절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런 케이스들이 있다는 거, 견갑골골절이라고 해서 뭐 의사들이 별거 아닌 걸로 얘기하니까 별거 아니겠지? 보험사에서 주는 대로 그냥 몇백 받고 합의 보자. 이거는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려고 오늘 컨텐츠를 준비했고요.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이렇게 그 핸드폰으로 볼 때에는 밑에 영상 밑에 역삼각형 모양이죠. 여기를 이렇게 누르게 되시면 밑으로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상담신청 란이 있는데 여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상담신청 폼이 뜨죠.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확인해 가지고 직접 전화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점은 상담신청 남겨주시고요. 또는 포털 검색에서 손해사정사 이윤석을 검색해 주셔도 저와 관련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견갑골골절 교통사고 합의 사례 제가 직접 진행했던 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